반갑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아이고, 우리 정인아 시장님께서 끝까지 남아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자, 섬진강으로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우리 광양농협 라인댄스 팀. 자, 한번 자세 나면서
매화꽃이 피어날 때 섬진강 나루터에 꽃잎이 한잎 떨어지던 날 그대와 거닐던 섬진강
아,
그님은 어딜 가고 벌나비만 찾아오는데
이 층 좋아요.
말없이 흐르는 섬진강아 광양만 맴돌다가나 오늘도 슬피 우는 광양만 할매야 나도 따라 슬픈단다. 자, 우리 광양농협 라인댄스 회원 여러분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매화꽃이 피어날 때 섬진강 나루터에 꽃잎이 한잎 떨어지던 날 그대와 거닐던 섬진강 그님은 어딜 가고 벌나비만 찾아오는데. 자, 다같이 말없이 말없이 흐르는 섬진강아 광양만 맴돌다가나 오늘도 슬피 우는 광양만 할매야 나도 따라 슬픈단다. 오늘도 슬피 우는 광양만 얘기야 나도 따라 슬피 운단다. 헤헤. 정말 멋있죠? 예, 참 이분에게 점수 많이 드려야 돼요. 자, 먼저 제십오 회를 맞이하는 광양시장배 우리 체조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이 대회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고생하시는 광양시 체조협회 어, 이정혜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임직원 그리고 어, 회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더욱이 우리 십오 회에 되기까지 정말 물심양면으로 그 어려운 고비를 느껴서 십세, 십사 회까지 참 잘 이끌어 오신 전 우리 이선아 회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광양시 체조협회가 이리 날로 날로 발전한 것 같습니다. 저도 그게 하나의 조그마한 미랄이 되려고 오늘도 달려왔습니다. 우리 이선아 회장님에게도 큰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아름다운 체조 여러분들이 특히 갈고 닦았던 오늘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게 마련해 주신 분 가장 감사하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 감동의 시대에 따뜻한 광양을 만들고 계시고 태아에, 태아에서 노년까지 살기 좋은 우리 광양을 만들고 계시는 우리 정인아 우리 시장님이 계셔서 행복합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또 김정석 우리 체육회 회장님은 늘 제가 존경합니다. 말없이 묵묵히 뒤에서 항상 도와주고 계시는데 오늘 굉장히 많은 스폰을 하시고 오늘 끝까지 자리합니다. 큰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문섭 우리 총무위원장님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어, 열심히 광양시를 위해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우리 박문섭 의원님에게도 큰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광양의 가장 큰 형님입니다. 어르신이고요. 우리 문자, 문화원장님이신 우리 김정훈 문화원장님께서는 어, 체육 행사든 예술 행사든 다 각기 모든 행사에 참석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시네요. 우리 오늘도 참석하셨습니다. 김정훈 회장님에게 박수 드리면서요. 무엇보다 오늘 여기 계시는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들이 위해서 자축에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광양이 태아에서 노년까지잖아요. 그렇잖아요. 혹시 여기 오늘 임신하고 계신 분 계시나? 임신하신 분, 요 선물 좀 드리려고 그래요. 혹시 임, 임신하고 계신 분? 혹시 오십 대가 넘어가면 한 다섯 개 드리려고 그러는데 화장지를. 혹시 계시나요? 혹시 지금 산모 계시면? 예, 나 경품만 좀 시장님 부탁해서 가장 큰 경품 하나 드려야하는데 오늘 안 오셨네, 그님은. 아, 오, 계셔요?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예, 나오십시오. 예, 예. 어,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오십 대가 넘어가면은 선물이 다섯 개입니다. 예, 지금 몇 개월이에요? 오 개월.
허리가 어디요, 허리가? 아, 그래요. 시장님, 그래도 이 마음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제 화장지, 어, 가정에 가장 필요한 화장지입니다. 밤이면 밤마다 낮이면 낮마다 필요한 동광양 농협에서 제공했던 화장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귀여운 여인, 여러분들 박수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귀여운 여인. 자, 신나게 박수 치면서 가겠습니다. 헤이! 자, 이 층 감사합니다. 헤이! 자, 어깨를 들썩들썩하면서 아, 좋다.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자, 아시는 분들 같이 하겠습니다. 아싸 불타는 이 기분 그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아, 쟁두 같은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아싸, 여기가 불이 좋네. 아싸. 자, 여기는 특별히 점수 좀 안 주세요. 위원장님. 아싸. 아싸, 황홀한 이 기분 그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푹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하나 둘 셋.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나를 좀 알려주세요. 오예! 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선물로 여기 하나씩 갖고 가십시오. 방금 올라오시는 예, 무용단 여러분들 하나 드시고, 아, 사실 우리 시장님이 오늘 여기까지 저에게 이제 이백만 원을 농협으로 이미 입금이 됐는데, 보니까 우리 정인화 시장님이 인자 막 이제 물이 좀 뿌리셨네요. 이제 그래서 좀 한 곡 더 하고 하시는데, 사실 저 오늘은 해남 땅끝에 미, 아, 미남 축제로부터 시작해서 법성포로 해서 강진으로 해서 보성 우리 남도 음악제를 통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몇 개 했어요? 몇 개? 다섯 개 하고 이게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는 앵콜을 안 해줬는데 우리 시장님이 또 앵콜을 하라고 또 아까 밖에서 또 많으시니까 시민 여러분을 위해서 그냥 두 곡은 안 되니까 계약은 두 곡이지만은 한 곡 더 하라 그러니까 한 곡 더 하겠습니다. 벌써 저도 가요계 데뷔한 지가 삼십 년입니다. 삼십 년 돼서 박상철 친구가 이번에 이 노래를 만들어줬는데 신세대라는 노래, 제목 좋지요? 제목이 뭐라고요? 부르겠습니다. 신세대 가겠습니다. Let's go. 자, 우리 광양 시민 여러분, 신세대 여러분들만 박수와 함성! 자, 이번엔 백댄스 이품에서 올라오세요. 이품에서. 자, 올라오세요. 네. 신세대 오네. 누가 나를 꼰대라 그랬어. 난 아직 신세대야. 야, 신세대 보고 군세대 보고 사랑도 해보고 싶고 여행도 가보고 싶은 나는 나는 신세대야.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당신 하나 사랑했는데
아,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고지식하라 그랬니, 답답하라 그랬니, 당신 나를 사랑하는데 쉽지 않았어, 마르지 않았어, 상큼한 신세대야.
올라와요, 올라와요. 그렇지, 그렇지. 노래 뛰는 무대다. 마음껏 올라오세요. 더, 더, 더.
자, 우리 앞으로 광양의 미래가 보입니다. 미래가 보여. 우리 광양의 신세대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 자, 일어나서 흔드셔도
아이고, 우리 시장님까지 광양 수영장팀 한번 올라오세요.
누가 나를 언제라 그랬어. 시장님 신세대. 난 아직 신세대야. 엄마 춤을 어디서 배웠어 시장님? 사랑도 해보고 싶고 여행도 가보고 싶은 나는 나는 신세대야. 세상은 맞고 가는 사람 중에 당신 하나 사랑했는데 고지식하다 그랬니, 답답하다 그랬니, 당신만 사랑하는데 쉽지 않았어, 마르지 않았어. 상큼한 상큼한 신세대야. 한 번 더. 쉽지 않았어, 마음이 부자니까 상큼한 신세대야. 자, 우리 정인아 시장님 신세대 다시 한번 <laughs> 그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님 혹시 두 분 중에 오늘 부킹이라도 한번 오시랍니까? <laughs> 다시 한번 우리 정인아 시장님에게 여러분의 눈높이를 얼마나 맞춰주십니까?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성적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